몰라요?
네.
호산나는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하는 뜻으로.
예수님 아니에요.
예수님도 되고 하나님도 돼요. 우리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께 감사해서 외친 고백이에요. 우리 이 시간 나를 도와주시고 구원해주신 하나님의 감사하는 마음으로 박수치면서 같이 찬양해볼까요?
네.
박수, 우리 다 함께. 우리 박수 제일 잘 친 서준이한테 까줄게요. 그럼 이제 우리 율동을 배워볼 거예요. 다 같이 일어나.
아멘.
다음에 우리 다 함께 할 때 짝다리를 짚고 허리를 이렇게 흔들어야 돼요. 우리 다 함께. 마음 모아 찬양할 때 팔을 같이 올려요. 마음 모아 찬양해. <laughs> 왜 안 되지?
다시.
우리 다 함께 허리 이렇게 실룩실룩 하면 돼요. 시작. 우리 다
예.
팔 같이 마음 모아 찬양해. 근데 신나게 기쁨을 할 때 오른발에 왼발에 오른손 신나게 같이 내밀고 양옆으로 하고 반대 손으로 하고 반대로 신나게 기쁨으로 해볼게요. 시작. 신나게 기쁨으로. 대충 되는 것 같아요. 큰 소리가 소리 높여요.
큰 소리로
한 바퀴 돌려요. 소리 높여서 똑같이
우리 함께
똑같이
춤을 추며 찬양해.
똑같이
온몸을 흔들며 주의
아니다. 주의 크게 높이세 할 때 뛰다가 크게 높이 세 할 때 높이 뛰어요.
이름
크게 크게 높이 세 번 해볼게요. 시작.
크게 높이세.
그렇지, 그렇지. 호산나 할 때 오른손으로 뛰어요.
호산나 호산나 주의 이름 높이세.
반대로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 찬양.
나를 한 바퀴 돌아요. 똑같이.
호산나 호산나 주의 이름 높이세. 나를 기뻐하시는 예수님 찬양.
야. 친구 잘 따라하는 것 같아요. 우리 이거 같이 찬양할 때 호산나를 제일 기쁘게 뛰는 친구 하람쌤이 보고 과자를 줄 거예요.
가양쌤 보고
자, 우리 율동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하나, 둘, 시작!
우리 다 함께 마음 모아 찬양해. 신나게 기쁨으로 큰 소리로 소리 높여서 우리 다 함께 춤을 추며 찬양해.
소리.
온몸에 흔들며 주의 이름 크게 외치세. 호산나 호산나 주의 이름 높이세. 나를 구원하신 주님 찬양.
보세요.
호산나 호산나 주의 이름 높이세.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 찬양.
똑같이.
우리 다 함께 마음 모아 찬양해. 신나게 기쁨으로 큰 소리로 소리 높여서 우리 다 함께 춤을 추며 찬양해. 온몸에 흔들며 주의 이름 크게 외치세. 호산나 호산나 주의 이름 찬양해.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 찬양. 호산나 호산나 주의 이름 높이세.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 찬양. 호산나 호산나 주의 이름 찬양해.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 찬양.
보세요.
호산나 호산나 주의 이름 높이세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 찬양. 아이고, 선생님 제가 보니까요 주원이가 진짜 신나게 했어요. 저 깜짝 놀랐어요. <laughs> 배주원이가요 진짜 깜짝 놀랐어요. 막 손을 막 <laughs> 깜짝 놀랐어요, 선생님.
또 아까 호산나 할 때 엄청 크게 찬양한 친구가 있어요.
맞아, 맞아.
여기 있었는데 누구예요?
어, 예수인 것 같아.
희수야? 친구들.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찬양하고 우리 두 번째 찬양할게요. 한 번만 할게요. 한 번만.
가자!
우리 다 함께.
우리 함께 큰 소리로 마음 모아 찬양해 신나게 기쁨으로 큰 소리로 소리 높여서 우리 다 함께 춤을 추며 찬양해 온몸을 흔들며 주의 이름 크게 외치세. 호산나 호산나 주의 이름 찬양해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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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이름 높이세 나를 기뻐하시는 예수님 찬양.
오, 여기까지. 오, 친구들 저보다 다 기쁘게 잘 찬양한 것 같아요. 우리 두 번째 찬양 아주 숨만 쉬고 할게요. 잠시만요. 네, 친구들, 우리 마지막으로 함께할 찬양은 나의 피난처 예수라는 찬양이에요. 친구들, 피난처가 뭔지 알아요?
몰라요.
어,
피하는 거.
친구들, 아는 친구도 있고 모르는 친구도 있는데 피난처는 위험이나 재난을 피할 수 있는 안전한 곳이에요. 그래서 우리 이 찬양은 내가 힘들고 속상할 때 예수님이 나의 피난처가 되어주신다는 찬양이에요. 친구들 언제 제일 힘들어요? 형아 괴롭힐 때. 또 나는 이럴 때 속상하다. 힘들다.
언니가 나 바보라고 했어.
언니가 뭐라고?
언니가 날 바보라고 했을 때.
아, 언니가 바보라고 했을 때. 네, 친구들 이렇게 우리 힘들고 속상할 때가 있어요. 우리 이 시간 하나님, 나에게 피난처가 돼주시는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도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아바
내가 여기 있으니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네, 친구들, 우리 나의 피난처 되시고 내가 힘들 때, 어려울 때, 속상할 때 예수님한테 기도하고 나아가면 예수님은 다 아시고 나를 보호해 주시고 위로해 주셔요. 우리 함께 한 번 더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 거센 바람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아바 아버지,
아바
나를 사랑하시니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우리 친구들 그대로 눈을 감고 손을 모으고 선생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일학교 친구들 모여서 함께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방금 한 찬양처럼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시고.